뒤에서 두 개까지만 제외를 하고 그러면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확인했어요.
천천히 이렇게 쌓아주겠습니다.
근데 알팽이 뭐 하나 말씀드리자면 다이네스티 들어가 보면 화타가 두 번째 해당을 하시는데 편법을 쓰신 게 아닌가.
그냥 무효로 하겠습니다.
네, 이거 화가 나는데요? 전략에서도 밀리고 추하기도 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사실 이게 진짜 운처럼 보여도 어디에 뭘 어떻게 놓느냐가 정말 중요하죠.
같은 물량이어도 각도, 배치 상황에 따라 전장의 흐름이 바뀐다 이겁니다.
자신 있으시면 뭐 어떤 내기를 한번 해보시겠어요? 지금 PC방에 가신 걸로 아는데 이기시면 제가 뭐 거기서 드시고 싶은 거 한 거 포함해서 사진 찍어주시면 제가 돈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전 신선함을 위해서 들어가서 뭘 보던가 그런 건 없이 그냥 서로 유닛을 좀 모르는 상태로 시작을 해볼 건데 전에 한번 해봤기 때문에 그래도 대략 뭐가 있는지는 알고 있어요. 제가 먼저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저에게 도전을 하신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오만하고 주제를 모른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하, 사실 일단 원시 시대부터 시작을 할까요? 그러면 매머드는 또 매머드로 싸워야 되죠. 말씀드렸듯이 전략적인 게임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안 보입니다.
아닙니다. 저는 매머드
이거 전략의 실시간으로 맞춤으로 계속 바꾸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서로 다른 지형이기 때문에 지형에 맞춰 누가 좀 더 뭔가를 잘했나.
다시는 원시인들을 만만해보지 마십시오. 전 준비가 됐습니다.
저도 준비가 끝나기 때문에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시작하기 전에 잠깐의 대사를 남기고 싶습니다. 대군들 무사히 돌아와라.
<laughs> 일단 원시 쪽은 뭐 대사 같은 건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강렬한 워크라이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카키세트!
자, 매머드 앞에서 무너질 것 같아요 지금.
이
근데 제 게릴라 진영은 다 산산조각 났고 이 친구는 반항도 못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안돼, 안돼.
근데 매머드가 있어요.
매머드 사냥.
매머드 지금 <laughs>
제발. <laughs> 안돼. <laughs>
매머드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하죠.
제가 이겼는데요?
매머드
이제 파머로 가보실까요?
솔직히 이번엔 저는 즐기는 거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흥분을 주체하지 못하고 있죠 선수들.
<laughs> 아니,
너무 무력하게 당했습니다.
다구리 앞에서 장사가 없거든.
아니, 전투 능력이 없는데요 저희 쪽? 전투 인원들이 다 없어졌어요. 또 놀고자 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학살하는 모습 참을 수가 없네요. 중세시대에서 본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본 올릴 필요 있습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없습니까?
5천으로 가시죠? 예, 화끈하게.
5천으로 갈까요?
발악을 하셔도 이미 결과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laughs>
또 이런 무기를 비싼 걸로 이제 승부를 자꾸 하시는 것 같네요.
아, 저 왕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이야.
궁수들만 남았죠? 원거리만 남았어요.
저희, 아니.
하지만 투석기 느려요. 이거 하나 잡아도 저 많이 남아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전략이지 않습니까? 중세 하면은 왕은 그냥 희생하는 그런 역할. 이게 참된 군주죠.
이 세계물을 많이 보신 사람으로서 <laughs> 전문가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해도가 좀 남다릅니다. 다음 거 어떤 예상하십니까?
이건 뭐 제가 또 교양 수업으로 그리스 로마 신화를 다 배웠기 때문에
사실 이건 솔직히 뻔해요. 제 생각에는 채용 안 할 이유가 없거든요. 제우스를 사용 안 해주셨네요. 이 강한 유닛을.
이 미노타우루스가 충분히 강할 거라 믿습니다.
<laughs>
제발 힘을 내, 한우들아.
근데 상당히 궁수를 잘 배치해줘서 프리 딜을 하고 있죠, 궁수들이. 뭐야. 와. 그렇다면은 저는 기존과 다른 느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올인합니다, 저는.
어? 이건 예상 못했는데?
원거리의 이점을 활용할 수 없게 만들어준다고 말씀드렸어요. 약해도, 네, 처참하게 당하셨네요.
세상에. 이 원푸드 다이어트에 당해버렸네요. 4대2인가요? 이거 좀.
<laughs> 돈이 좀 남았습니다, 저는. 어? 빠차 어디 갔죠? <laughs> 이건 더 볼 게 없네요, 요거는. <laughs> 이번 배치는 어떻게 생각을 하신 건가요?
제가 화차를 기용할 거를 필수적으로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허를 찌르는 전략을 취하셨네요. <laughs> 자, 이번에도 사실 선택지가 굉장히 많거든요.
병장병이죠. 예.
서로 어떤 선택을 해줄지가 굉장히 기대됩니다.
<laughs> 역시나.
비슷했어요, 생각. 네. 안 돼. 근데 뭉쳐있어서 위험해요. 안 돼.
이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정확하게 머리에 꽂히면서 이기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저는 준비가 됐습니다. 어찌 보면은 모험을 했는데, <laughs>
와, 와.
순식간에 끝났는데요. 지형 자체는 사실상 크게 다를 게 없을 것 같아요. 아까랑 좁은 길이 생겼는데 이걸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을지 생각을 좀 바꿔서 이번에는 너무 공격적이지 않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역시
어, 어, 어.
<laughs> 수비적으로 해서 막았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이동 속도가 느릴 줄 몰랐어요.
지휘관의 불찰에 불과합니다.
제가 질 수가 없는 그런 구도인 것 같아요.
확신이 있으신데요? 자,
헥터스 충분히 오래 버텨줬어요.
너무 무력한데요, 지금?
<laughs>
자, 뭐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지형적인 변화가 조금 패배를 초래했지 않나 싶은데
준비되셨나요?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laughs>
저는 이 친구들한테 강한 무언가를 느꼈어요.
그럼 한번 볼까요?
뭔가요? 지금 너무 센데요?
제가
변했어요? 변해주나요? 일단 수적으로 동등해졌는데 유리해졌습니다. 네, 될 필요가 없죠, 이거. 손 떼겠습니다, 저는.
왜 끝났다 생각하시죠? 이렇게 끝장내.
아.
조금 늦게 변신했을 뿐이지 이 친구가 날개를 피지 못하는 그런 유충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을 믿고 갈게요. 뭐죠? 이펙트가 엄청난데요? 너무, 너무 손해봤죠?
오,
자, 이거는 운적인 요소가 있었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아니, 일단 저희가 유닛을 다 돌았거든요.
이건
이제 랜덤으로 자원 내에서 어떤 유닛이든 사용할 수 있도록 해본 건 어떨까요?
맞춰서 전략을 짜는 것보단 그냥 시원하게 한바탕 즐기실래요, 저랑? 각 항목마다 그 뒤에 두 개는 좀 센 유닛들이잖아요? 뒤에서 두 개까지만 제외를 하고 그러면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확인했어요.
천천히 이렇게 쌓아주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예술성을 살려가지고 좀 조화롭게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제 작품명은 이제 선인장의 시련입니다.
제 작품명을 말씀드리면은 용의 분노로 하겠습니다.
와, 용의 분노!
화차
아, 화차가 다 돌멩이에 박혔어요. 아, 화차가 지금 굴러 떨어졌습니다.
경로를 막고 있거든요.
이러면 곤란하거든요.
네, 용의 분노의 승리네요. 근데 알팽이 뭐 하나 말씀드리자면 다이네스티 들어가 보면 화차가 두 번째 해당을 하시는데 편법을 쓰신 게 아닌가.
그냥 무효로 하겠습니다.
네, 이거 화가 나는데요? 전략에서도 밀리고 추하기도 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전부 다 풀고 해볼까요? 그 대신에 끝에 있는 유닛은 두 개까지?
네, 이게 잘 될지 약간 도박이긴 한데 아까랑 비슷하게 팀킬을 할 수 있는 전략이지만 좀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고 싶네요. 이렇게. 네, 바로 시작하시죠. 아, <laughs> 용과 화차.
화차! 제 매머드와 용이 앞라인을 버텨주고 화차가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던 전략인데, 아, 아닌가.
근데 지금 화차가 끼어버렸죠 지금. 입니다. 허공에다가 난사. 네, 앞라인이 없어지면은 화차도 결국에 딜을 하기 위해서 앞으로 가야 되죠.
아, 좋습니다.
마지막 유닛만 쓸 수 있는.
좋습니다. 네, 마음에 듭니다. 저는 이미 제 정의 군단을 생각해 놨기 때문에 딜찍누, 딜로 찍어 누릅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딜찍누죠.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 매머드들은 두 번만 버티면 돼요. 이러면, 이 신들의 왕이 제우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근데 여기 칼 든 작은 병사는 뭐죠?